안녕하세요 여러분, 실시간 켜봤어요. 많이 들어와 주세요. 라이언님 안녕하세요. 네? 아, 죄송합니다. 아직 팸 들어갈 생각이 없어서. 아, 죄송한데 저 오픈 프로필도 없고 팸 들어갈 생각 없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님은 그깟 팸 하나 들어오라고 직접 그래요? 차단할게요. 응? 누구신데 반말하시지? 뭐? 진짜 그 유인이? 내 채널 어떻게 알았어? 어? 뭐야, 걔가 내 채널 소문낸 거야? 뭐? 서윤이 좀 불러와줘. 야, 이서윤, 너 왜 내 채널 뿌려? 난 너 믿고 알려준 거고 내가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라 했잖아. 내가 하지 말랬잖아. 너 손절이고 차단할게. 뭐? 제가 먼저 내가 하지 말라는 것 했다고 손절은 너무하다니. 에휴, 내가 말을 말자. 네? 전 반모 받는다고 하지도 않았는데 반말 쓰는 건 아니지 않나요? 저 반모 안 받는다고요. 반모 받지도 않았는데 반말 쓰지 마세요. 저 님 반모 받은 적 없다고요. 반말 작작 쓰세요. 디스? 디스는 무슨, 차단할게요. 다시는 보지 맙시다. 왜 이런 일만 일어나는 거야? 어, 뭐야, 알바할 시간이잖아? 기분도 안 좋은데 염차나 해야지. 안녕하세요. 팥빙수 카페 알바생이에요. 네, 안녕하세요. 뭐야, 구독자 1명? 아니, 저기요. 레몬맛 빙수가 어딨어요? 아, 네네. 근데 어쩌죠? 구독자 적은 분께는 안 드리고 싶은데. 네네. 본게 더 무능이겠지.
아, 몰라. 죄송해요. 다시는 음치 안 할게요. 실시간 꺼요.